안녕하세요. 스치치나입니다. 오늘의 사연은 도박은 진짜 이길 수 없음을 느낄때 다시는 손대지 않게 될 거라고 지금 딱 이 마음이에요. 라는 사연입니다. 이천십칠 년 십일월 십일부터 도박하면서 대출을 하게 되었고 대략 사, 오천 정도 날렸던 것 같아요. 그러고 나서 살 길을 마련해보고자 추가 대출을 받아 막을 거 막고 생활비 쓰고 이래저래 돌려막기 하고 조금 남은 거 정신 못 차리고 마지막 희망이다 생각하고 복구를 위한답시고 도박을 하게 되었네요. 도박하면서 정말 안 해본 거 없이 전부 해본 것 같아요. 양방, 밸런스, 유출픽, 확률픽 등등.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줄 알았는데 결과 지금 빚은 칠천 정도 되었어요. 많은 분들이 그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. 진짜 절대 이길 수 없음을 느낄때 손대지 않게 될 거라고. 지금 느끼는 부분이 딱 이 마음이에요. 이길 수 없구나. 나는 이길 수 없는 게임을 해온 것이라는 걸 느꼈어요. 착하고 고맙고 사랑했던 여자친구와 헤어졌고 최근 한 달에 삼천을 해먹고는 올바른 정신으로 살 수 없더라고요. 부모님한테도 말씀을 못 드리겠고 월급으로는 해결하기 턱없이 힘들어졌어요. 힘든 분들께서는 금액으로 따지기보다 갚아나갈 변제 능력으로 따져야 현실적으로도 버거움이 이해되더라고요. 한 달 이자만 이백이 넘게 빠져나가는데 답도 없네요. 회사원이고 월 이백오십 정도를 받아요. 이백 정도를 내고 나면 생활비조차 안 남아요. 월 수입 사백, 오백 이상 벌 수 있는 능력을 가진 분들이 부럽고 희망적이라고 보여지죠. 단, 그것도 확실히 더 이상의 도박을 하지 않을 때를 전제로 하긴 하지만요. 제게 칠천은 사 년 정도 일해서 전액을 갚아야 할 수 있는 일이니까요. 하지만 먹고 자고 생활비를 포함하면 유지가 되지 않을 것 같아 걱정이에요. 첫 도박으로 빚이 생겼을 때 이런 나락에 빠졌다고 죽지 않고 살아왔는데 칠천이 되고 나니 너무 힘들어요.
그때 도박으로 조금 벌어볼까라는 생각을 하지 말았어야 하는데 지난 뒤에야 후회하는 게 내 자신이 싫어지네요. 도박으로 인해 그때보다 더 큰 나락에 빠져들었죠. 절대 도박으로 빚 갚는다는 생각으로 하지 마세요. 빚이 적을 땐 그냥 천천히 갚아 나가면 그게 성공한 거예요. 삼 년 전 도박하기 전에는 카페에서 커피 한 잔, 맛집 가서 맛있는 것 먹는 거 모두 행복이었네요. 돌아갈 수 있다면 돌아가고 싶어요. 단도하면 그만큼 행복하진 않더라도 조금이라도 거기에 근접한 행복을 느낄 수 있을까요? 지금은 회사에 모든 걸 오픈하고 회생 준비 중입니다. 가족에게도 오픈해야 하는데 그게 쉽지 않네요. 어머니가 몸이 약해지셔서 걱정이고요. 그리고 욕심도 많이 버리려고 노력 중이에요. 멀리 보지 않고 하루하루 앞만 보면서 열심히 살아봐요. 더 이상 한탄하고 남과 비교하지 않겠어요. 한순간 부럽다 생각하고 내 분수에 맞게, 위치에 맞게 충실히 살아가 볼까 해요. 언젠가는 또 행복해질 날이 오겠지요. 다시 손대지 않으면 모두 행복해질 거예요. 그리고 이십 대 초중반인 분들, 지금 저는 할 수 없지만 직업의 형태나 모양을 보지 말고 기술직에 대해 전문성을 꼭 가지시길 바래요. 나이가 깡패고 나이가 부럽다는 이유는 도전할 수 있고 기술을 배울 수 있는 미래가 있기 때문이 아닐까 싶어요. 주저리 주저리 글이 길어졌네요. 그럼 모두 단도하시고 힘내세요. 사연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